라디오입니다. 야, 저 필라하고 또 이거 연장 갔어요. 보스턴하고 오늘 지금 또 와, 미치겠다 진짜. 일단 제가 방송을 이렇게 빨리 하는 이유가 일단 배당 변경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좀 지금 바뀝니다. 지금 집이 아니라 바뀌라 좀 배당 변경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켰습니다. 일단은 오늘 그 누구냐, 토트넘 대 본머스 경기가 있습니다. 토트넘 손흥민 선수가 살아나면서 지금 토트넘이 굉장히 골 결정력이 무서워졌거든요. 반면에 본머스 지금 뭐 공수의 조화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. 토트넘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. 다음에 이제 첼시, 왓포드 대 첼시 경기가 있거든요. 왓포드는 지금 수비를 전혀 안 해요. 공격 닭공입니다. 닭공. 공격은 무서운 게 사실이에요. 공격력은. 그러나 만약에 맞붙었을 때, 첼시와 화력으로 맞붙었을 때는 첼시가 유리하다는 거죠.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왓포드가 아마 참교육을 당할 가능성이 좀 커요. 지금까지 닭공으로 해서 참교육을 당한 적은 없거든요. 왓포드가. 그만큼 먹혔다는 건데 아마 화력 대 화력 대전으로 가면은 첼시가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. 제가 봤을 땐 참교육을 한번 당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이 두 개로 갑니다. 오늘 토트넘 승, 첼시 승 하면 2.1배가 나옵니다. 이렇게 갈게요. 아, 이거 연장전 지금 결과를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요. 굉장히 궁금한데요. 지금 일단 오늘 이렇게 끝내고 좀 NBA 경기가 좋은 게 좀 있어요. 몇 경기 있습니다. 내일 오전에 일단 배당 나오는 거 봐가지고요. 그거는 NBA 경기는 좀 이따 오후에 다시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